접영이 힘들었던 역사를 돌이켜보면 원인은 한팔접영이 있습니다. 한팔접영으로 웨이브를 만들 수 없다면 접영 웨이브는 거의 불가능하지요. 왜냐하면 한팔접영이 접영보다 무진장 쉽거든요. 양팔 배우기 전 한팔로 출수킥, 입수킥 타이밍을 반복적으로 연습해야 됩니다. 앞쪽으로 길게 글라이딩을 놓아야 훗날 접영의 밝은 미래를 그릴 수가 있겠죠. 그러나 출수킥, 입수킥 타이밍이 어색하고 웨이브를 그려낼 수 없다면 바로 지금처럼 추월당합니다. 초보 자유형도 무섭습니다. 나의 한팔접영이 추월당할 정도라니! 몸이 못 내렸다는 증거이죠. 머리를 더 숙여 웨이브 추진력을 만들자. 이것은 뭐 접영킥하는 차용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 비효율적이라는 말씀이죠. 선수는 한팔접영 어떻게 할까요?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고 수면 바로 아래 얕게 웨이브를 시도합니다. 한팔접영도 수준을 끌어올려 수평에 가까운 웨이브를 만드니 양팔접영 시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.